자, 드럼 세팅합니다. 드럼, 우리 쌤이 드럼. 우와, 이거 봐.
와.
드럼, 박수. 드럼을 세팅합니다. 짜잔.
네.
이제 여기도 뜯어야 돼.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조그만 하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자, 이거 들어. 이거 들고 아빠가 세팅을 해줘 볼게. 어떻게 세팅하냐? 의자도 있네. 이게 의자인가 봐. 가만히 있어봐. 이거 보자. 가만히 있어봐. 이게 뭐야? 이게 의자인데, 의자, 이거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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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야?
맞아.
응. 설명서가 없어. 설마. 보자. 이게 하나는 의자야. 이게, 이게 의자인 것 같아. 의자, 이게 의자인가? 응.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심벌이고.
좀 잠시 안아볼래?
잠깐만.
끄.
어? 부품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의자가 없지, 쌤아.
그.
오오오, 쌤아, 조심해. 음, 조그만 하네. 응, 아까 해줄게. 가만히 있어. 이 의자가 없어.
의자?
어.
의자 원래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있는데 그 긴 게 없어.
어?
부품이 하나 없다고.
뭐가?
부품이 모자란다고.
짜잔, 가만히 있어봐. 이건 됐는데, 그 다음 심벌을 여기다 끼는 것 같은데. 음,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쌤아. 이게 부품이 없어서 안 되겠어. 이게. 가만히 있어봐, 쌤아. 이게 이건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 아빠가 이거 맞춰볼게. 의자가 이게 의자 같아. 가만히 있어봐. 해보자. 다시 꺼내보자. 이게 의자 같아, 의자. 가만히 있어봐. 근데 이게 뭐냐 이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의자. 의자인가 보다. 쌤이 여기 앉겠나? 어? 쌤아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서 하는 거야. 그리고 응, 아빠가 해줄게. 여기 앉아. 쌤이 여기 앉아. 의자에 앉아. 일단 앉아. 앉아봐. 이게 뭘까? 이거를 음, 뭔가? 가만히 있어봐, 쌤아. 아빠가 이거 조립해줄게, 조립.
이거 어렵냐, 이렇게. 음, 아빠 이거 끼워주려고 했는데 이게 어렵냐, 이게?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어서.
아자.
이거를 이제, 아, 가만히 있어봐. 이게 빠졌나? 아니? 아닌데, 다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쌤아. 아빠가 이거를 여기 끼워줄게. 어?
밥 해야 되는데.
잠깐만.
어?
뭐?
그 이따가 종이를 좀 싸갖고 있어도 되잖아.
아, 잠깐만. 이거 다 됐어.
뭘 다대 다대기는.
이게 이제 심벌은 여기에 끼우는 게 맞는데, 그지? 이거 대가리 어디 갔어? 어. 아빠가 이거 해줄게. 이제 이거를 끼워야 돼. 여기에 끼우는 건데 이렇게. 이건 왜 있는 거야? 응? 알 수가 있나 이거?
아, 지금.
음. 아, 여기 설명서가 있었네 여기에. 쌤아, 여기, 여기 설명서가 있었어, 그지?
아.
먼저 이걸 끼우라는 거야. 그지? 가만히 있어봐. 뭔지 알겠어. 요거 말고 여기를 홈을 홈을 여기에다가 끼우라는 거야. 알겠어, 이제. 어, 설명서가 여기 있었어, 쌤아. 가만히 있어. 그렇게 때리면 안 돼.
음, 이러, 아, 이렇게. 됐다, 됐다. 쌤아, 이거 봐, 됐다. 그냥 끼우는 거였네. 가만 있어봐. 여기다가도 이걸 끼우고. 저건 있네. 이렇게 끼우는 거고. 그리고 나서, 오, 오, 쌤아, 뭐해? 그리고 요거를 됐다, 쌤아, 이제 됐다. 앉아. 이제 쌤 앉아봐. 들어보자, 앉아봐. 어, 이거 뭐야? 이거 네 개, 이거 네 개가 들어있어서 아빠가 헷갈렸잖아. 자, 이제 앉아봐. 자, 따다단. 의자에 앉아봅니다. 앉아, 앉아. 자, 드럼 쳐봐. 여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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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박자 맞춰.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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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드럼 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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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것도 치고. 예수, 예수, 참으로 사랑한다. 우유! 그걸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손으로 말고 스틱으로. 다른 거 해볼까? 응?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해볼까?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어 흔들며 함께 찬양해. 손으로 하지 말고 요 스틱으로. 위대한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위대한 하나님.
또 딴 거 해볼까?
짜자.
뭐 해볼까? 여기서 이렇게 해봐, 쌤아. 이거 봐봐. 뚱뚱뚱, 뚱뚱뚱뚱뚱. 해봐. 음, 한 번만 쳐, 이거는. 한 번만. 요거 중심으로 치고, 옆으로도 오고, 여기로도 가고. 뚱뚱뚱, 와봐. 우리 함께 기뻐해 하자. 우, 시작. 우리 함께 기뻐. 우리 함께 웃어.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 함께 기대 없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의 말씀 이루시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의 말씀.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의 말씀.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의 말씀. 쌤아, 이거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이걸 중심으로 쳐야 돼. 이걸 너무 심벌은 한 번만 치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느린 거 해볼까? 이건 한 번만 쳐. 한 번만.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고개 다 지나갈 때에 어, 발로 하면 안 되지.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찬양하면서 못 끌고 부르고. <laughs> 쌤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자, 의자에 앉아있어. 그러니까 의자에 딱 앉아. 의자에 앉아, 앉아. 의자에 앉아. 넘어지고 큰일 날 뻔했지. 의자에 앉아. 의자가 약하니? 자, 다시. 그 뒤로 가. 뒤로. 자, 뒤로.